재미부동산협회 선거관리위원회는 이달 삼 일 박 부회장의 차기 회장 당선을 공고했습니다. 모니카 박 신임 회장은 이십팔 일 본사를 방문해 팬데믹을 거치며 협회의 몸집은 더 커졌다며 신임 회장으로서의 포부와 계획을 밝히고 재미부동산협회에 대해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. 모니카 박 회장은 긴 역사를 가진 재미부동산협회 회장으로 선출된 것이 영광이지만 그만큼 무거운 책임감도 느끼고 있다고 당선 소감을 말했습니다.
아, 이렇게 유속 있고 오래된 협회에 제가 회장으로 선출이 돼서 개인적으로 참 영광이라고 생각해요. 하지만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 아, 무거운 책임감도 많이 느낍니다.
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 많은 에이전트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갈팡질팡할 때 재미부동산협회에서 이들을 모아 정보를 교환하고 정부의 새로운 지침 등에 대해 도움을 주는 등 많은 역할을 했다고 모니카 박 회장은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한인 부동산 시장을 투명하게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께 제대로 된 정보를 많이 알려드리는 것이 우선 과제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.
많이 알려드려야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은행은 은행대로 그 융자 상품을 많이 좀 개발해 주셔서 조금 더 쉽게 집을 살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회계사님이나 변호사님들도 그 전문 지식을 많이 알려줌으로써 우리 한인들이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더 친근감을 가지고 쉽게 생각하면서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켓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모니카 박 회장은 다가오는 새해에 교육에 중점을 두고 에이전트들이 좀 더 전문성을 갖추고 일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. 또 네트워킹을 많이 넓혀서 상호 교류를 활발히 하도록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
저희가 새해에도 역시 교육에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에이전트들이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지고 일할 수 있게 하려 합니다. 그리고 또 네트워킹을 많이 넓혀가지고 상호 교류를 활발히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우리가 혼자가 아니고, 그러니까 우리라는 입장, 그거를 강조해서 한인 커뮤니티에 좀 더 많이 기여를 하는 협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모니카 박 회장은 찰스 루텐버그 리얼티 소속 에이전트로 십칠 년의 업계 경력을 가지고 있으며 재미부동산협회 부회장으로 활동한 바 있습니다. 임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되며 일 년간 회장직을 맡게 됩니다.